감자.
미니카 태웠어요, 카메라를. 와, 드디어 다 막아버렸네, 아버지. 보일러실 제대로 짓는다. 그러면 이제 여기를 제가 활용을 잘하면 되겠죠? 제가 정확히 새벽 2시까지 치웠거든요. 2시까지. 우리 또 노래 크게 듣는 거 좋아하잖아. 네. 뭐가 그렇게 많아요? 여기 보면 더 많을 텐데. 저의 신조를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저희 방송에서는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작약꽃은 사람임? 좀 특이한 사람. 자기가 미안해. 그럼 난 사람이 아니야. 나는 뭐 잘생겼다 어쩌다, 나는 좀 뛰어난 사람, 난 인간이 아니다, 뭐 이런 소리 하지 말아요. 좀 씻고 방송해라. 미안하지만 저 씻었어요. 믿기지 않겠지만 씻었습니다. 나 세수도 하고 양치도 했어요. 나 진짜 거의 양치는 안 했네. 세수물 깨끗한 거 써라. 너 어디 꾸정물 받아서 쓴 줄 알아요 제가? M자 세수로네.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면 아직 솜털이 남아있어요. 이거 탈모 아니에요. 제가 병원 가서 물어봤는데 이거 아직 탈모 아니래요. 내가 비교질 하지 말라 그랬어요. 비교질 하면 확 진짜 빰딱으로 갔다가 진짜 조심해주세요. 비교할 시간 있으면 자기 발전 좀 해요. 자기 발전. 왜 이리 화가 났노? 아, 구독 안 눌러줘서 그래요. 좀 부탁드려요. 구독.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여. 우째. 내 얼굴은 항상 안 좋아 보여. 좋아 보인 적이 없어. 자기야 머리 자라는 거 맞지? 나 머리 되게 빨리 자란대요. 내가 그건 몰라도 머리 자라는 속도가 진짜 LTE급이래요. 근데 빠지기도 엄청 빠져. 아, 스트레스 받아 생각하니까 갑자기. 야한 생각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 나. 이마는 넓구만. 아, 공짜를 좋아해서요. 네. 자했고 당신이 아이유랑 동갑이요. 그렇게 굳이 꼬집어 말 안 해도 나이만 똑같아요. 나이만. 무슨 그렇게 막 뼈를 때려요 자꾸. 그럼 이제 저는 혼자서 놀 때 이런 행동을 많이 해요. 이제 혼자 미쳐가고 있는 거죠. 개인적인 시간을 혼자 너무 갖게 보면은 이제 미쳐가요 혼자. 다 뭐 늦출 수 있어요. 늦춰서 뭐 한다고 머리 없는다고 사람 죽는 것도 아니고.
지랄하고?
사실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최첨단 잠금장치가 돼 있어요.
최첨단 잠금장치예요. 아무도 몰라요. 잠금장치가 있는지도 아무도 몰라. 그래서 최첨단이야. 냉이 냉장치 괜찮을 것 같은데 안 되나? 밖에 냉이가 있을라나? 산에 좀 올라가 봐야 되겠다. 산에 올라가면은 뭐라도 좀 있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나물 독초 구별법. 먹을 수 있는 산나물 등나물이거든요. 산속에 냉이가 있을 수도 있잖아. 멧돼지랑 악수하자. 개랑 인사할 바에는 그냥 혼자 노는 게 나아요. 혹시 멧돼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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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로 위협을 좀 해야지. 여기 원래 죽순이 났었거든요. 죽순이 났었어요. 이건 그냥 풀이네.
작약이님 복귀 축하함. 보고 싶었음.
됐죠? 벌써 숨차. 나물 캐기 전에 뒤질 것 같네. 보통 산삼이랑 이런 데는 이런 더덕 같은 경우에는 바위 쪽 라인 막 이렇게 나무 밑에 이런 데 막 송이버섯이랑 이런 게 많이 납니다. 근데 산삼을 생겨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생겼지? 다 산삼처럼 생겼네. 요거네. 요거 삼 아니야? 씨부레 기생충 나올 것 같네. 삼이 아니라 그냥 뱀풀이네. 한 발씩 쏘면서 가자. 여기에 사람이 있다는 거 알려야 돼. 이거 동백꽃인데? 봐요, 동백꽃이었어요. 동백나무가 있네, 산 쪽에. 아, 무슨 자연인이에요. 시골 사람이라니까요. 왠지 인공적으로 만든 다리가 나오는데? 봐! 우리 집 쪽에서 올라가는데 이거 뭐야? 이거 산책로인데? 이거 어디지? 쑥 있다, 쑥. 쑥 있네. 아, 쑥 아니구나. 쑥 비슷한 생물이네. 왠지 산을 내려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드네. 왜 기찬랜드가 나오지? 에이씨, 그냥 산책로로 나왔네. 아니야, 설정을 다시 잡고 가자고. 동무들 여기가 어디라요? 남조선까지 넘어왔어. 재미없다. 그냥 가자. 나물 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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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물 캐자.
사람이 오고 있어. 아, 어르신이네. 어르신이야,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원래 이렇게 놀아요. 아, 우리 집은 겁나 가까운데 다시 산으로 내려갈걸. 괜히 올라왔네. 봐요, 아예 다 들어왔잖아 지금. 귀찮게 들어. 야씨, 결국 다 들어왔네. 여기에서 공연하고, 여기가 이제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그 가수 화춘아 씨가 트로트 가수를 키우는 그런 장소예요, 저쪽이. 뭐야, 양배추가 여기 있었네. 이거 하나만 캐갈까요? 상태가 많이 안 좋네. 가정집에 들어가서 용기가 나는 것 같으니 밥 좀 얻어먹 가서. 계신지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식사하셨어요? 밥 먹었어요? 아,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에? 아, 갈게요. 아, 걸어왔어요, 걸어왔어. 걸어왔어, 걸어왔어. 네, 친할머니 집인데요. 쑥이다, 쑥! 쑥 있다, 쑥. 아, 진짜 쑥이다. <laughs> 진짜 쑥이다. 근데 쑥이 향이 왜 이렇게 약하지? 아니, 쑥, 이거 조금 캐갖고는 쑥을 버무리를 어떻게 먹어요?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봤어요? 금방 봤어? 봤어, 금방? 하얀색 뭐가 막 미친듯이 뛰어갔어요. 어? 다 냉이로 보이네, 개 같은. 냉이 넣고 딱 된장 넣고 풀어가지고 자작하게 끓여가지고 냉이 된장국 끓여 먹으면 최고인데, 거기다 파김치 하나 딱 올려갖고 냉이 된장국 한 숟갈 떠 먹으면은. 이거는 냉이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거. 이거 냉이 아니야. 그냥 풀이야. 이거 먹으면 죽어요. 지금 냉이, 오, 냉이다. 뭐 밤도 있네. 아따, 따, 개 같은 거, 아따, 따. 아, 밤 썩었잖아. 아이씨. 내가 키우는 거예요. 조용해, 이 개새끼야. 이놈, 이 개새끼가. 아니, 딱 봐도 새끼더라고요. 예. 어른이면 저렇게 가만히 안 있어. 막 달려들라 그러지. 파다! 파다, 파! 이거 캐면 잡혀갑니다, 서리로. 예. 이거 캐면 잡혀가요, 파. 문 안 차갑나? 차가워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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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가, 집에 가. 안 되는 건 빨리 포기하지. 계속 있으면 힘들어. 아, 그냥 시간 때우려고 있었어. 시간 때우려고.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언뜻 제가 쓰레기를 주워가는 것 같지만 맞아요. 지금은 쓰레기예요. 뭔 인증을 하냐고. 뭔 인증 안 지는. 조용해!
개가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살짝 그 아까 젖은 것 같아가지고, 예, 말리려고 뛰는 거예요. 우리 집 다 왔는데요. 야, 뒷산 올라갔다가 어우, 마을 한 바퀴를 다 돌고 오네. 씨. 내가 분명 이쪽으로 올라갔는데 다 썼네. 6발 넣어놓고 6발 다 썼네.